오늘 먹어볼 편식은 슈퍼 슈크림 XXL 피자야. 세븐일레븐 3,900원.
조금 뜯어주고 전자레인지 1분 돌려주고 피자 스쿨처럼 얇은 도우에 부드러운 크림 맛의 피자 맛이야. 맛 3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식은 불닭 유부 초밥이야. 세븐일레븐 3,500원.
전자레인지 살짝 돌려주고
메아리군 맛은?
그닥 맵지 않은 불닭 토핑의 유부 초밥 맛이야. 맛 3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식은 버터치킨 카레 덮밥이야. 세븐일레븐 3,900원. 카레와 밥이 있군.
전자레인지 2분 돌려주고 진한 카레 맛 완전 맛있어.
맛은?
맛 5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식은 푸실리 파스타 샐러드야. 세븐일레븐 2,900원.
싱싱한 푸실리에 케찹 맛과 핫소스가 들어갔는지 약간 매콤하니 완전 맛나. 맛 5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식은 로만밀 포테이토 햄 샌드위치야. 세븐일레븐 3,300원. 로만밀로 만든 식빵이군 맛은?
호밀빵 느낌이고 슬라이스 햄에 감자 샐러드 맛이 나. 맛 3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식은 슈퍼 슈크림 XXL 피자야. 세븐일레븐 3,900원.
조금 뜯어주고 전자레인지 1분 돌려주고 피자 스쿨처럼 얇은 도우에 부드러운 크림 맛의 피자 맛이야. 맛 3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식은 불닭 유부 초밥이야. 세븐일레븐 3,500원.
전자레인지 살짝 돌려주고
메아리군 맛은?
그닥 맵지 않은 불닭 토핑의 유부 초밥 맛이야. 맛 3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식은 버터치킨 카레 덮밥이야. 세븐일레븐 3,900원. 카레와 밥이 있군.
전자레인지 2분 돌려주고 진한 카레 맛 완전 맛있어.
맛은?
맛 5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식은 푸실리 파스타 샐러드야. 세븐일레븐 2,900원.
싱싱한 푸실리에 케찹 맛과 핫소스가 들어갔는지 약간 매콤하니 완전 맛나. 맛 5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식은 로만밀 포테이토 햄 샌드위치야. 세븐일레븐 3,300원. 로만밀로 만든 식빵이군 맛은?
호밀빵 느낌이고 슬라이스 햄에 감자 샐러드 맛이 나. 맛 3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식은 슈퍼 슈크림 XXL 피자야. 세븐일레븐 3,900원.
조금 뜯어주고 전자레인지 1분 돌려주고 피자 스쿨처럼 얇은 도우에 부드러운 크림 맛의 피자 맛이야. 맛 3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식은 불닭 유부 초밥이야. 세븐일레븐 3,500원.
전자레인지 살짝 돌려주고
메아리군 맛은?
그닥 맵지 않은 불닭 토핑의 유부 초밥 맛이야. 맛 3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식은 버터치킨 카레 덮밥이야. 세븐일레븐 3,900원. 카레와 밥이 있군.
전자레인지 2분 돌려주고 진한 카레 맛 완전 맛있어.
맛은?
맛 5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식은 푸실리 파스타 샐러드야. 세븐일레븐 2,900원.
싱싱한 푸실리에 케찹 맛과 핫소스가 들어갔는지 약간 매콤하니 완전 맛나. 맛 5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식은 로만밀 포테이토 햄 샌드위치야. 세븐일레븐 3,300원. 로만밀로 만든 식빵이군 맛은?
호밀빵 느낌이고 슬라이스 햄에 감자 샐러드 맛이 나. 맛 3개야.